자, 첨단학과가 이제 신설이 되죠. 이게 수도권에 이제 새로 생기는 첨단학과들인데, 에, 반도체, 인공지능 소프트웨어, 그다음에 에너지 신소재, 그러면 이제 저희 이 차 전지죠. 그다음에 미래차, 여기에다가 종합을 조금 더 섞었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점 오인데 성적이 올라가는 이 점 오면 조금 더 가산점을 주겠다, 그런 의미예요. 그리고 이거는 교과에서 이제 반영되는 과목들인데 그냥 전 과목이 반영된다 생각을 하시면, 수능 최저 여부하고 그 학교가 면접을 실시하는지, 그리고 면접을 하면 언제 하는지를 어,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보실 때는 그 학교 홈페이지나 아니면 제가 수시편에서 따로 보여드린 보여드린 거 있어요. 여기는 한글로 돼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이제 좀 더 정확하게 보실 수 있어요. 자연계열도 어, 당연히 반영 비율이 높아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까지가, 여기까지가 어, 문과인데 국어 반영 비율이 더 높은 거예요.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국어는 삼십오 점, 수학은 이십 점 처리해서 전체 백 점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국어 반영 비율이 높죠. 근데 문과에서도 뭐 중앙대 글로벌 경영 같은 경우에는 수학의 반영 비율 점수가 더 높아요. 국어는 삼십 퍼센트, 수학은 사십 퍼센트. 심지어 수학하고 탐구 비율도 어, 탐구 이제 사탐 되겠죠, 문과니까. 어, 수학 점수를 더 많이 반영을 해요. 얘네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는 그걸 얘기 안 하니까 뭐 공부하는지 모르는데, 중앙고하고 이대부고 아이들은 나 이제 뭐 할 거야 막 하고 막 떠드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딱 마치면 다 뭐 하냐면 난 이제 정시 준비해야 돼. 난 정시 파이터야. 어, 그래요. 정말 그래요. 근데 정시 파이터라고 외치는 순간은 저희가 보기에는 난 이제 공부 안 하고 한 일 년 쉴 거야로 들려요. 어, 얘네들도 그걸 알아요. 고일 때까지 수시 걸리니까 수시 놓는다 그러면 모의고사 끝나고 놀고요. 내신 시험 중에 놀고요. 내신 끝나고 놀아요. 그럼 일 년 노는 거예요. 계속. 어, 그래서 삼 학년 때 공부해야지 일 년 놀았는데 탄성이 있는데 공부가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늘 하는 고민이, 그럼 그런 아이들한테 학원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준비해야 애가 학습 동기가 생기고 어, 열심히 할까, 그런 거를 고민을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저희가 짰어요. 놔두고 지가 알아서 해요. 하겠느냐. 그래서 대개는 이제 방향만 저희가 잘 잡아주면 되는데, 뭐 교과, 학생부 종합 논술 어디 써도 돼요. 근데 학교만으로 늘려요. 그래서 뭐 개념서는 거기는 블랙라벨 쓰고요. 어, 문제집은 올림포스 유형편 쓰는 반이 있고 시플 다이스토리 쓰는 반이 있어요. 올림포스